성실한 교섭을 위해서 성의를 보여준다는 차원에서 약 삼 일 동안 출근 선전전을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저희들이 이렇게 최선을 다해 교섭에 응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남해화학과 세안은 그러한 저희들의 성실한 교섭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을 기만하고 우롱하는 작태를 서심없이 보여왔습니다. 세안이 요구하는 요구 조건을 저희들이 한 가지 수용하면 두 가지를 더 내놓을 것을 요구하였고, 두 가지를 수용하면 네 가지를 더, 내, 내, 더 내놓으라고 그런 말도 안 되는 말장난으로 저희들을 지금까지 기만하고 우롱해왔습니다. 이건 단순히 남해화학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기만하고 우롱한 것이 아니라 남해화학과 세안이 언론 플레이를 하면서 여수 시민들과 약속했던 그 약속을 헌신짝처럼 내버리고 여수 시민들을 우롱한 처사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남해화학과 세안의 비인간적이고 반인륜적인 행태들을 보면서 저희들이 이번 기회에 이런 싸가지 없는 놈들을 확실히 버리장머리를 고쳐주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리가 정년 퇴직할 때까지, 우리가 남해화학에서 떠날 때까지 영원히 노예의 삶에서, 종의 삶에서, 머슴의 삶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동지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군대를 다녀오셨을 것입니다. 군대 삼 년의 세월도 저희들이 견뎌왔습니다. 여기서 삼 개월, 육 개월은 그러한 군대 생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닐 것입니다. 그냥 우리 편하게 생각합시다. 다시 군대 재입대했다 생각하고 삼 개월, 육 개월, 아니 이 년이 걸리더라도 이 처절한 싸움에서 우리가 반드시 승리하여 더 이상 우리는 남해화학이 종이 아니라, 더 이상 우리는 세안의 노예가 아니라 당당한 이 땅의 노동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남해화학과 세안에 분명히 보여줍시다. 동지들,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네! 누차 말씀드리지만 참으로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는 천재일우의 기회를 우리는 지금 맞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번 기회를 우리가 놓친다면, 이번 기회를 그냥 우리가 이렇게 흘려보낸다면 우리는 먼 훗날 땅을 치며 내 가슴을 치며 후회할 날이 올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동지들, 지금 비록 우리가 경제적으로 육체적으로 힘든 것은 사실이지만 이러한 어려움을 조금만 참고 우리가 견딘다면 반드시 남해화학과 세안은 두 손을 들고 우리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저는 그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생각됩니다. 이러한 우리의 마음과 결의를 담아 구호해 치겠습니다. 검찰은 헌법 파괴 범죄 집단 남해화학을 즉각 압수수색하라. 검찰은 민주노조 파괴 공작을 음모한 이재근 공장장을 구속수사하라. 검찰은 민주노조 파괴 공작을 음모한 정창렬 팀장을 구속수사하라. 검찰은 민주노조 파괴 공작을 음모한 정천훈 차장을 구속수사하라. 집단해고는 살인이다. 남해화학은 집단해고를 처리하라. 남해화학은 집단해고의 원인을 제공한 제조입찰제를 폐지하라.
남해화학 임직원 한두 명 출세하려고 사내하청 가족 수백 명을 죽인 임원진을 저주한다.
저주한다! 저주한다! 저주한다!
한국노총은 고용승계, 민주노총은 집단해고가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너희들만 가족 있냐? 우리들도 가족이 있다.
가족 있다! 가족 있다! 가족 있다!
너희들만 묵고 살래? 우리들도 묵고 살자.
먹고 살자! 먹고 살자! 먹고 살자!
세하는 말로만 고용승계하지 말고 성실히 고용승계 이행하라.
이행하라! 이행하라! 이행하라!
세하는 말로만 고용승계하지 말고 성실히 고용승계 이행하라.
이행하라! 이행하라! 이행하라!
파업가에 맞춰 힘차게 파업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까지 지키는 동기의 약속 해고를 충성하고 지킨다. 노동이 발아래 뭉친 우리 국사대 공격 물리친 우리 마크 제국을 뭉친 우리 해방이 발아래 맞선다. 흩어지면 죽는다. 생을 우린 죽는다. 하나 되어 우리 나선다. 승리의 그날까지, 승리의 그날까지.